자, 또 발견, 송상화. 보세요, 송상화. 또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오늘 바람 신나게 붑니다. 바람. 바람이 신나게 분대요. 안 추워요. 따뜻한 바람이에요. <laughs> 이 정도면 따뜻한 바람입니다. 여기서는. 자, 가보겠습니다. 바람, 바람. 바람 잘 분다. 자, 보세요. 상나무 상황. 자, 아유, 딱 하나 있어, 하나. 이 큰 나무애가 딱 하나 있어요. 제가 썩을 거예요. 하나. 에이, 조금만. <laughs> 저 가져가 말아. 에이, 가져갈까요? <laughs> 자, 여기도 있어요. 송상화, 송상화. 벌써 송상이죠, 이거. 이거 송상 있습니다. 이거 따겠습니다. 딱 밑에, 아주 밑에 있네. 보통 송상화 높은 데 있는데 이거 아주 밑에 있어요. 딱 갑니다. 자, 보세요. 자작나무 월급이요. 아, 좋습니다만 안 따겠습니다. 동무 월급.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자, 또 발견. 송상황 큰 놈. 오, 큽니다, 송상황. 보시죠. 그죠, 송상황. 오, 큽니다. 이거 따겠습니다. 송상황 낙엽 성충버섯입니다. 자, 보세요. 차가워서. 아, 조금입니다만. 조금 이렇게 따겠습니다. 조금만. 아, 또 찾았습니다. 차가버섯. 하나, 둘, 여기 셋. 또 있어요, 저기. 저기 있네. 오, 차가버섯. 이 써진 나무 차가버섯 있네. 여기, 여기, 여기요. 오, 따겠습니다. 차가버섯. 따갑니다, 이거. 저 보시죠, 저 보시죠. 차가버섯 있는데요. 너무 높아요. 오늘 나무 올라가는 손도끼 안 가져왔거든요. 아, 너무 높아요. 그죠? 두 개 있는데요. 못 답니다, 못 답니다, 못 답니다. 차가버섯은 밑에서 나무로 해서 못 따요. 올라가야 돼요. 못 답니다, 못 답니다. 가겠습니다. 아이, 버립니다. 자, 또 발견했습니다. 송상화. 또 보시죠, 송상화. 자, 또 따겠습니다. 자, 또 찾았습니다. 송상화. 보세요. 색깔 좋은 보자. 아, 색깔 좋네요. 이거 따겠습니다. 송상황. 아, 또 발견, 송상황. 아우, 엄청 큽니다. 이거 또 있어요. 오, 오늘 여기 송도가 천진데요. 따겠습니다. 아, 여기 있습니다. 송상황. 자, 이것도 따가겠습니다. 오늘 송상황 많습니다. 자, 송상황 발견, 송상황 발견. 자, 보세요. 당겨볼까요? 이거 보이시나요? 요거요. 요거 움직이죠? 요거. 요거 송랑이요, 송랑. 근데 여기는 많이 없습니다. 아, 아깝습니다. 없습니다. 없습니다. 없어요. 조금밖에 없어요. 에휴. 이거만 구경만 하고 갑니다. 아, 아깝습니다.